안녕하세요. 코아아이티 조PD입니다. 이제 2025년이 왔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오랜만에 재미없는 구축 사례 영상을 새해부터 몰래 올려볼게요. 저희는 소규모부터 대규모까지 고객의 환경에 맞춘 최적화된 NAS 서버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번엔 최근 새로운 고객사의 시놀로지사의 NAS인 DS923 플러스를 구축한 사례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고객사는 효율적인 데이터 관리가 중요하다고 판단해서 NAS 시스템 구축을 결정했어요. 기존의 데이터 관리 방식은 물론 보유하고 있는 NAS가 따로 있지만 오래된 모델로 성능이 떨어지기도 하고 사용법을 자세히 모르기도 하고 또 기능적으로 한계가 있고, 그래서 지금까지 로컬PC와 외장하드에 의존하고 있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데이터가 분산돼 있고 또 보안 측면에서 한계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안정적인 백업과 복구 체계가 부족했기 때문에 최근에 데이터 손실도 경험했는데요. 이를 해결하고자 새로운 NAS 서버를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고객사에서는 다음과 같은 요구사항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로컬PC와 외장하드에 분산된 데이터를 새로운 NAS에 통합해서 저장해야 할 것. 두 번째는 엔지니어의 지원 없이 고객사에서 자체적으로 직접 NAS를 운영할 수 있는 환경이어야 할 것. 세 번째는 각 팀별 폴더를 만들고 구성원별로 권한을 설정해서 데이터 접근을 체계화할 것. 네 번째는 자주 백업을 하면서 예기치 않은 데이터 손실에 대비할 수 있어야 하며, 마지막으로 데이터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 RAID 구성은 1으로 구성을 하고 싶다는 요구사항이 있었습니다. DS923 플러스는 시놀로지사의 NAS 모델로 중소규모에서 인기가 많아 저희가 가장 납품을 많이 하는 NAS 제품입니다. 라이젠 프로세서를 탑재해 데이터 처리 속도가 빠르고 네트워크 속도를 10기가비트까지 확장이 가능해서 여러 사용자가 동시에 접속해도 성능 저하 없이 운영이 가능합니다. 또 필요시 스토리지 용량을 손쉽게 확장할 수 있어서 장기적인 활용에 적합하며 DSM 운영체제는 워낙 사용이 간편하기 때문에 엔지니어의 지원 없이도 고객사에서 직접 운영이 가능해요. 그리고 복원 기능인 스냅샷과 다양한 RAID 구성을 제공하기 때문에 데이터 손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먼저 기존 NAS와 로컬PC 그리고 외장하드에 저장된 데이터 현황을 파악해서 데이터 무결성과 보안을 점검하고 migration을 준비했습니다. 다음은 NAS 본체를 적합한 환경에 설치하고 요청하신 대로 RAID 1 구성을 통해 데이터 안정성을 확보했으며 DSM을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하는 등 기본 설정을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로컬PC와 외장하드에 분산된 데이터를 NAS로 안전하게 이동시키고 효율적으로 관리가 될 수 있도록 데이터 전송 후 파일 구조를 재정리했습니다. 또 각 팀별로 폴더를 생성하고 필요에 따라 세분화된 접근 권한을 설정하고 사용자 계정을 생성해서 권한을 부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매일 같은 시간에 데이터의 상태를 기록하는 자동 스냅샷 스케줄을 설정하면서 최근에 고객사에서 겪은 정보 손실에 대비하고 저희 코아이티에서 서비스하는 백업과 보안 솔루션을 통해 데이터 보호 환경을 구축했습니다. 이번 NAS 구축을 통해 분산돼 있던 데이터를 NAS로 통합해 중앙 집중식 관리를 하고 RAID와 스냅샷으로 데이터 손실 가능성을 최소화했으며, 시놀로지사의 자체적인 운영체제인 DSM 기반의 직관적인 운영 환경을 통해 비전문가도 손쉽게 NAS를 관리할 수 있고, 폴더 권한 설정을 통해 팀 간 협업과 데이터 접근이 원활하게 바뀌고 DS923 플러스의 확장성을 통해 데이터 양에 따라 스토리지 용량 조정이 가능한 환경을 갖추게 됐습니다.
이렇게 코아이티에서 제공해드리는 솔루션 중 하나인 NAS 구축 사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코아이티는 소규모부터 대규모까지 전문 엔지니어가 방문해 사용자 환경에 최적화된 맞춤 NAS 구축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NAS 구축뿐만 아니라 유지보수까지 또 보안과 백업 솔루션 등 IT 관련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알고 싶으시다면 아래 영상 설명에 있는 메일이나 전화를 통해 말씀주세요. 친절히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